에버랜드 Resort.
사막 여우의 큰 귀는 에어컨이다.
아, 시원해.
카멜레온의 혀는 일 미터까지도 늘어난다. 음, 맛있어. 스컹크의 냄새는 팔백 미터까지 퍼진다.
냄새? 난 안 나는데.
투칸의 큰 부리 속은 스폰지처럼 가볍다. 무거우면 어떻게 날겠어요?
신기한 동물들의 놀라운 이야기. 에버랜드 애니멀 원더월드.
애니멀 원더월드가 어디야? 이쪽?
코끼리 코끼리 점보 챌린지 모두 함께 모여서 응원 벌이자. 코끼리 코끼리 정말 귀여운 우리들의 친구가 여기 모였네, 여기 모였네, 여기 모였네.